삼성전자가 자체 개발 중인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엑시노스 2500의 새로운 버전을 테스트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최근 긱벤치 데이터베이스에 S5E9955라는 모델 넘버를 가진 엑시노스 2500이 포착됐습니다. 이는 기존 유출된 칩과 모델 넘버는 유사하지만 CPU 및 GPU 코어 수가 증가한 것이 특징입니다. 새 엑시노스 2500은 총 12개의 CPU 코어로 구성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59GHz로 작동하는 코어텍스 X925 CPU 코어가 3개, 2.225GHz로 작동하는 코어텍스 A725 CPU 코어가 5개, 1.75GHz로 작동하는 코어텍스 A520 CPU 코어가 2개입니다. 엑시노스 2400과 비교했을 때 코어텍스 X925 코어가 2개 추가됐으며 AMD 라데온 기반 GPU Xclipse 950 역시 코어가 2개 더 늘어났습니다. clock은 1.3GHz로 작동합니다. 늘어난 코어 수로 인해 엑시노스 2500은 기존 엑시노스 2400보다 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긱벤치에 공개된 엑시노스 2500의 OpenCL 점수는 15,960점으로 엑시노스 2402를 탑재한 갤럭시 S24 FE 모델의 14,661점보다 1300점가량 높았습니다. 다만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3를 탑재한 갤럭시 S24 울트라와 비교 시에는 100점 정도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코어 수 증가로 인해 전력 소모량 또한 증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스마트폰보다는 태블릿이나 노트북에 더 적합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긱벤치 테스트는 엑시노스 Reference Design ERD 플랫폼에서 진행됐습니다. ERD는 칩 개발 과정에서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 사용되는 플랫폼으로 실제 스마트폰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벤치마크 결과가 갤럭시 S25 시리즈에 탑재될 엑시노스 2500의 최종 성능을 완벽하게 반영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실제로 어떤 버전의 엑시노스 2500을 출시할지 또 어떤 기기에 탑재할지는 아직 확실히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수율 문제로 인해 갤럭시 S25 시리즈의 엑시노스 2500의 탑재 가능성은 현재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엑시노스 2500은 삼성 파운드리의 3나노미터 공정을 사용해 제작되는데 최근 삼성 파운드리의 3나노미터 공정 수율이 10에서 20% 수준에 불과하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올해 4분기까지 원하는 수량과 품질의 엑시노스 2500 프로세서를 확보하기 어려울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2500의 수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2025년 상반기는 돼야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에 따라 갤럭시 S25 시리즈에는 엑시노스 2500이 탑재되는 대신 전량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이 탑재될 것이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삼성은 현재 자체 칩 개발을 포기하지 않았으며 수율이 개선될 경우 갤럭시 S25와 갤럭시 S25 플러스에 엑시노스 2500을 사용할 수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는 엑시노스 2500은 내년 초 출시될 갤럭시 S25 시리즈가 아닌 2025년 하반기 출시 예정인 갤럭시 Z 폴드 7, Z 플립 7, 갤럭시 S25 FE 등에 탑재될 가능성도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는 엑시노스 2500 칩셋을 위해 3나노미터 이하 첨단 파운드리 공정의 실체를 공고히 하고 경쟁력을 확보하라는 임무를 부여받았다고 합니다. 스냅드래곤 8 시리즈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삼성전자의 AP 공급 비용은 2021년 57억 달러에서 작년 87억 달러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비용 절감을 위해 엑시노스 2500 칩셋을 활용하려고 최대한 노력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티주의 에디터 이주였습니다.